떠먹여드려요. 좋은 상품만 골라왔습니다.
바로 떠먹여드립니다. Baseus 판매량 많은 무선 헤드셋입니다. Hi-Res 인증, LHDC 오디오 decoding, 마이너스 46dB 노이즈 제거, 120시간 배터리 타임, 블루투스 5.4, 0.06 second latency, BIA 몰입형 공간 음향 갖춰 가격 대비 스펙 꽤나 화려합니다. 전반적인 디자인은 전작의 제품에 비해 고급스러운 외형 갖췄고요. 앱을 통한 다양한 이퀄라이저 설정도 가능합니다. 또한 120시간이라는 긴 시간의 배터리 타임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데요. 0.06 second 저지연 모드로서 블루투스 모드 사용 시 불편함을 못 느낀다고 합니다. 고가의 제품과 비교하면 분명 아쉬운 점은 많을 텐데요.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실구매자들의 평가가 상당히 괜찮다는 평가들이 많습니다. 게임이나 야외에서 음악 청취까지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2. 알리에서 현재 인기 높은 러닝화인데요. 원믹스와 함께 가성비 뛰어나다고 평가받는 Xtep입니다. 짝퉁 브랜드 제품이 아닌 중국 브랜드의 러닝화로서요. 그중 카본화로 인기 많았던 Xtep 제품입니다. 원믹스에 비해 살짝 가격대가 높은 제품이지만 카본화를 감안하면요. 나이키, 아디다스와 비교했을 때 가성비 좋아 인기가 많아졌지요. 특히 국내는 러닝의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러닝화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지요. 가벼운 재질, 경량화가 잘 되어 있으며 통기성이 좋고요. 이런 러닝화는 지금과 같은 한겨울에 일반 운동화로 신기엔 부족하지만요. 러닝화로서의 cushioning과 추진력에서 높은 평가받고 있습니다. 예전과 달리 품질과 완성도가 상당히 높다는 평가받는 Xtep 러닝화입니다. 3. 이번에 구입을 가성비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운전 중 통화량이 많아 여러가지 헤드셋을 사용 중인데요. 특히 뉴비 제품이 가성비가 좋아 B45와 M50을 가지고 있는데요. 귀걸이가 없어 흘러내림과 귀에 거치하는 방식의 제품인데요. 두 제품 모두 운전 중 급하게 받을 때 불편한 감이 있어 신제품을 구매했습니다. 거치형이 아니지만 귀에서 쉽게 움직이지 않고요. 듀얼 마이크와 CVC 8.0 지원으로 통화 음량이 꽤나 좋습니다. 500mAh 배터리로 전용 케이스 포함 최대 50시간 사용 가능하고요. 충전 케이스에서 꺼내자마자 바로 블루투스 연결이 되기 때문에요. 매번 전원을 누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편하게 블루투스 전화를 받을 수 있겠네요. 가격 좋고 통화용으로 조작성도 간편하고 뛰어나 인기 많은 브랜드입니다. 4. 프리스타일 디자인의 Thundeal 빔 프로젝터입니다. HY300 시리즈가 인기가 많은데 흡사한 디자인을 채용한 모델입니다. Native 1080p, 안드로이드 13 OS 탑재, 270도 회전 지원해서요. HY 시리즈보다 더 나은 스펙 갖추고 있네요. 여기에 450ANSI 지원의 화질이나 밝기면에서 더 개선된 모델입니다. 3W 스피커 채용했으며 자동 keystone까지 지원해 사용하기 간편합니다. 전반적으로 HY300 시리즈보다 개선된 스펙 보여주고요. 빔 프로젝터 전문 브랜드답게 기능적인 측면도 괜찮습니다. OS 업그레이드가 거의 불가능한 HY 시리즈에 비해 안드로이드 13으로 최신 OS 탑재하고 있다는 점에 구동 성능도 좋아졌습니다. 가성비적인 면에서 보면 꽤나 괜찮아 보이네요.
5. 금전적인 부분이 크지 않다면요. 앞서 소개한 Thundeal TD80W보단 TDA6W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 빔 프로젝터는 밝은 안시가 깡패이기 때문에요. 스펙적인 부분보단 더 밝은 안시를 제공하는 제품이 좋습니다. 최대 출력 75W 정도로 적은 전력에 1000안시 정도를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HY 시리즈나 앞서 소개한 TD80W에 비해 2배 정도 밝은 안시 제공해서요. 한층 더 쾌적한 시청이 가능한 가성비 모델입니다. 물론 1000안시 정도도 실제 아쉬운 부분은 충분히 있긴 한데요. 라이트하게 사용하기엔 충분히 괜찮은 수준입니다. 오토포커스, auto keystone 지원하며 native 1080p 지원하고요. 안드로이드 9 OS 내장되어 있어 OTT 앱 설치도 가능합니다. 5W 스피커 2개 탑재에 내장 스피커도 꽤나 준수한 수준입니다. 6. 독특한 디자인의 3in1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예요. 공간 활용이 뛰어난 디자인을 채용한 모습이 이색적인데요. 캡슐 형태로 원형 디자인으로 공간을 덜 차지하는 형태 보여줘요. 아이폰, 애플워치, 무선 이어폰까지 모두 충전 가능하고요. 45도 각도 거치 제공해 충전 겸 거치대로서 사용하기 좋네요. 아이폰은 360도 회전 거치 가능한 형태 제공합니다. 애플워치 충전기는 접이식 방식으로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두세요. 더욱 심플하고 깔끔한 충전기 디자인 보여줍니다. 측면에는 컬러 라이트링 채용해 은은한 조명 연출도 보기 좋습니다. 여러가지 라이트 모드 제공하고 있고요. 충전기 컬러도 4종이나 제공해 선택의 폭이 넓은 모델입니다. 심플하고 독특한 디자인의 맥세이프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 7. 카메라 액세서리 조명 브랜드인 Godox X3 트리거입니다. 대부분 카메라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Godox X3 트리거는 간편하게 무선 동조를 지원해서요. 플래시나 조명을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건이죠. 브랜드별 TTL, ETTL 모두 지원합니다. 전면은 OLED 디스플레이 채용해 모든 작동 터치 조작 가능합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채용해 원하는 설정값 조절도 편리합니다. 850mAh 배터리 내장하고 있고 대기시간 7일 정도 되네요. 완충 시 최대 6000번의 플래시 동조 가능한 효율성 보여줍니다. 조명을 자주 이용하는 분들은 은근히 많이 쓸 수밖에 없는데요. 브랜드별 모두 구매 가능하며 가성비 뛰어난 제품입니다. 8. GMKtec K6 모델로 AMD 7840HS CPU가 탑재된 모델입니다. 논옵션 상품으로 메모리와 SSD는 직접 장착해야 하고요. 메모리와 SSD 옵션도 선택은 가능합니다. 미니 PC 중 가장 좋은 성능이라는 AMD 8845HS와 동급의 성능의 제품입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선 가장 좋은 스펙의 미니 PC고요. 웬만한 게임까지 충분히 구동 가능할 만큼 CPU 성능은 상당히 좋습니다. 점점 가격대가 내려가고 있는 시점에 현재 행사 때 가장 저렴한 금액 찍었네요. 고사양의 미니 PC 찾으신다면 현재 꽤나 훌륭한 가격대의 제품입니다. 저사양의 미니 PC도 많이 구입을 하시지만요. 기존 데스크탑을 대체하기 위한 용도로 퍼포먼스 높은 제품을 많이 구매합니다. 적당한 게임 플레이도 원활하지만 고사양의 게임을 제외하면요. 현존하는 데스크탑 PC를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고사양의 미니 PC입니다.
9. 굉장히 독특한 컨셉의 제품입니다. 스마트 데스크 매트로 무선 충전을 지원해요. 보통 데스크탑 사용할 때 키보드 매트로 많이 이용하는데요. 노트북과 사용할 땐 스탠드 거치대로 접어 사용 가능하고요. PU 합성 소재로 키보드 손목 받침대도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데스크 패드 측면에는 무선 충전 거치대를 제공합니다. 데스크 패드 형태로 사용도 가능하고 삼각형으로 거치대 형태로도 가능해요. 무선 충전 유무에 따라 가격 상이합니다. 스마트 데스크 패드로 다양하게 활용하고 싶다면 무선 충전 모델 써보세요. 특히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을 번갈아 자주 사용하신다면요. 꽤나 활용성 좋아 보이는 스마트 데스크 패드입니다. 10. 알리캐리어로 유명한 MIXI 브랜드 제품입니다. 일상생활이나 여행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백팩입니다. 레드닷 어워드 수상할 만큼 디자인적인 면에선 확실히 좋은 제품이죠. MIXI 18리터 방수 백팩입니다. 무엇보다 가격 대비 디자인과 공간 활용 좋은 제품인데요. 국내에서도 브랜드 없는 백팩 하나 구입하려고 하셔도 몇만 원 이상 하죠. 다양한 수납 공간 제공하며 안감은 오코텍스 소재 사용했습니다. 180도 완전히 개방되는 형태의 수납 공간 활용성 좋고요. 옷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X자형 벨크로 채용해 여행용으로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수납 방식은 캐리어의 장점을 그대로 살리고 있고요. 일반 백팩으로 사용할 때도 수납 공간 활용 좋은 모델입니다. 11. 개인적으로 휴대용 캠핑 선풍기 중 갑이라고 생각하는 제품인데요. 작년에 구입을 해서 현재도 집안에서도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분리형 모기 포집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8000mAh 배터리 탑재로 모기 포집과 동시에 선풍기 작동 가능하고요. 모기 포집기만 따로 분리가 되기 때문에 선풍기와 분리 사용도 가능합니다. 수직 타프, 천장 어디서든지 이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튼튼한 삼각대를 다리로 기본 제공해 실용적이고 활용성 높습니다. 선풍기와 분리 후 모기 포집기에는 배터리가 탑재 무선으로 작동하고요. 선풍기는 또 USB 케이블 연결해 유선으로 이용도 가능합니다. 기능성이나 활용성 모두 우수한 제품으로서요. 개인적으로 캠핑용 휴대용 모니터 중에선 완성도 가장 높은 제품입니다. 바람 세기도 괜찮은 편이며 여러 기능을 갖추고 있는 데다가요. 내장 배터리는 급할 때 보조 배터리로 사용할 수도 있는 제품입니다. 12. 어썸텍 멀티포트 스테이션이에요. 은근히 멀티포트 제품을 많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토탈 380W PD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8포트 탑재하고 있습니다. USB-C 6개, USB-A 2개 포트 채용에 동시 충전 뛰어납니다. 야무진 디자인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방향별 포트 2개씩 4방향의 포트를 모두 채용하고 있어서요. 회의실이나 여러 사람이 함께 이용하기 좋은 디자인 채용했습니다. USB-C 단일 최대 140W 출력 보여주고 있어 부족함 없습니다. 동시 세대 충전 시에도 140W, 140W, 100W 유지해주기 때문에요. 여러 사람이 빠르게 동시 충전할 수 있어 실용성 좋습니다. 고출력을 필요로 하는 제품이 많다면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동시 출력으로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한국형 플러그 선택 가능합니다.
13. 사용 중인 제품으로 포트 업그레이드가 된 모델이네요. ORICO 멀티허브 제품입니다. 카메라를 사용하다 보니 SD카드 슬롯이 필요해 자주 쓰는 제품입니다. 단순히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는 형태도 가능하지만요. 모니터나 책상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제품으로서요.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 제품입니다. 두 개의 USB 3.0 포트로 부족한 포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USB-C 포트도 탑재해서 PC와 연결성도 좋네요. 여기에 SD카드 슬롯과 TF 슬롯 제공하기 때문에요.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메모리 카드 리더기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다양한 OS 모두 충족하기 때문에 사용하기 불편함도 없습니다. 대부분 카드 리더기 하나씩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매번 쓸 때마다 연결하지 말고 주변에 고정해놓고 사용하세요. 카드 리더기만큼 PC 부족한 USB 포트까지 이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